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이 땅에는 수많은 이들이 이름도 남기지 못한 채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왔습니다. 나라를 잃었던 그때 태극기를 그리고 숨겨 나르고 목청껏 외쳤던 마음들이 있었습니다. 조국을 되찾으려 했던 그 마음이 이제는 이름 없는 유산이 되었습니다. 포화 속에서도 조국은 지켜야 했습니다. 자신의 꿈을 희생하면서까지 조국을 지켰습니다. 자신의 꿈을 희생했던 그들은 이제 이름 없는 유산이 되었습니다. 억압 없이 살 권리가 허락되도록 맨손으로 맞서다 쓰러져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 용기와 희생이 이제 이름 없는 유산이 되었습니다. 그들의 희생과 용기는 대대로 유산이 되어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루어냈습니다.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하며 무명의 유산 위에 대한민국의 내일을 세우겠습니다.